암행어사 출두요!
암행어사 출두요! <laughs> 기차 화통을 삶아 먹었나?
밥도 잘 먹지 못해. 야, 야, 씨, 카바레야, 카바레.
우리 흥 친구 동주 형 있잖아. 동주 형이 알려준 대로 나 요즘 얼굴에 뭐 바르고 있거든?
야, 너 피부 좋아졌다.
좋아졌지?
어.
좀 밝아진 것 같지 않아?
야. 근데 이러다가 지금 딱 보니까 두반장부터 CF를 찍을 것 같아. 화장품 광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아니 CF 찍거나 봤냐 너네가? 나 찍어봤잖아 광고.
헤헤.
아 찍어봤잖아.
야, 광고가 아니라 광고 해봐.
나는 진짜 한국말이 제일 어려워. 아 짜증난다 진짜.
오늘 흥친구는 Made in Korea 흥, 한국의 흥, 그런 흥을 지대로 발산하는 국보급 보이스의 소유자, 흥이 넘치는 이분을 오늘 흥친소의 흥친구로 모셔보는디 얼쑤 헤이!
흥! 얼쑤!
나와주세요.
와!
와, 누구야? 누구야? 와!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리
오셨습니까?
용산구사는 소리꾼 김준수 출두야.
우리 준수가 왔구나.
어허!
아, 네. 흥친소 시청자 여러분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소리꾼 김준수입니다.
예! 잘생겼다.
멋지다!
아니 준수야, 근데 이 부채가 야 예사롭지 않. 이게 진짜 아름다운 병품 같아.
맞아요, 맞습니다. 오늘 이 부채는 특히 구윤 선배님을 만나러 온다고 문화재 선생님의 부채를 가져왔습니다.
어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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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문화재 부채! 야, 그냥 부채 아니야.
부채 hands up. <laughs> 오늘 흥친구 우리 준수 씨가 왔으니까 이 소리꾼 김준수에 대해서 샅샅이 파헤쳐 봐야 되거든.
나 좋아.
기본 프로필 한번 훑고 가자.
아, 준비야.
자,
Yes, sir. 자, 갑니다.
가자.
이름 김준수. 나이 만 34세. 11살에 본격적으로 소리의 길을 걷기 시작해서 올해로 23년 차. 얼쑤. 자, 전라남도 무형유산 제29-45 판소리 수궁가의 이수자. 창극과 뮤지컬 무대 찍더니만 이제는 트로트 샛별로 급부상했는디 얼쑤! 이렇게 가는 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많이 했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
이거는 이 마른 사람들은 안 돼요. 좀 살이 있어야 돼. 그래야 이렇게
약간 코모도 도마뱀이 춤추는 것 같지가 않아.
코모도 왕도마뱀.
왕도마뱀.
얼쑤!
내가 듣기로도 국악계 프린스라고 얘기 들었는데
딱 봐봐.
나는 야구계 악마의 이루소였잖아.
어울려.
진짜 아무리 잘해도 악마밖에 안 됐어. 근데 아니 어떻게 하면 프린스가 되는 거야.
어울려, 괜찮아.
나도 프린스 우리 아빠 차 말고는 몰라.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조각이야.
조각이.
그러니까 이 얼굴을 딱 본떠서 퍼즐하고 싶어. 이렇게.
만약에 근우야, 너 준수 씨의 얼굴로 한 하루만 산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아?
나는 바로 강남으로 간다.
바로 강남으로 가?
응, 간다.
아, 근데
그게 뭐, 야 무슨 뜻이야?
놀 거야.
연차가 23년 차란 말이야.
그렇지.
그럼 국악계에서는 엄청난 연식이 됐거든?
어마어마한 거지.
연식.
연식이지.
연식인데 근데 이 연차가 가능해?
아, 보통 판소리를 시작했던 친구들을 보면요. 다 어린 나이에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 이른 나이에 시작한 친구들 되게 많아요. 9살, 8살, 심지어 뭐 진짜 4살에 시작한 친구들도 있고.
4살?
예. 그러니까 저 나이 때, 저는 11살 때 시작을 했는데 그 나이가 엄청 이른 나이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엄청 늦은 나이도 아닌 정말 평균적인 나이에 시작한 거예요, 사실.
근데 학교에서 4학년 때 아니에요, 준수 씨?
그렇죠, 4학년 때.
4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야, 준수야, 너 한번 국악 한번 해봐 라고 권유를 한 거잖아요.
네. 그 왜 음악 시간에 막 담임 선생님께서 막 음악 알려주시잖아요. 막 도라지 도라지 백도라지 막 이런 거 있었는데 뭔가 노래도 곧 잘 따라하고 하니까 학교 대표로 대회를 내보내신 거예요.
아니 평소에는 이렇게 목소리가 참 차분하고 아름다운데 아니 소리를 지를 때는 어떻게 그렇게 쩌렁쩌렁거려요?
저는 그 판소리 수련 과정 중에서 산 공부라고 있어요.
산 공부?
네, 산 공부. 산 밑에 있는 이제 뭐 계곡 또 좋은 자리들 찾아서 거기서 북채 하나 들고 두드리면서 노래하는 거, 연습하는 거예요. 밥만 먹고 연습하고 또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기상해서 밖에 나가서 소리 연습하고. 저는 그렇게 계속 보냈어요, 시간들을.
아, 진짜 그렇게 연습을 하는구나.
김준수 스승님 앞에서 우리 제자들이 소리를 한번 배워봅시다.
아!
네. 자,
벌써!
아랫배에다 힘을 잔뜩 주시고 아랫배에다, 예, 호흡을 한다는 거예요.
아랫배, 아랫배. 그러니까 단전의 소리를 모아라.
네, 단전에서 뽑아 올리는 소리입니다.
단전에. 자, 오케이.
뽑아 올리는 거예요, 소리를.
자,
암행어사 출두요!
어휴.
이게 멀리 소리를 보낸다라는 마음으로 보내시면 돼요.
선생님 이거. 암행어사 출두야!
<laughs> 아니 뭐 힘이 너무 아니 뭐 천하장사예요 진짜.
야, 기차 화통을 삶아 먹었나?
네.
월요겐! 아두겐!
아따따 뚜루게!
이제 트로트에 도전을 했단 말이야.
진짜?
그러니까 나랑 준수가 인연이 된 것은 세 글자, 트로트다.
트로트다.
그러니까 앞으로 해도 트로트, 뒤로 해도 트로트. 앞으로 해도 조항조, 뒤로 해도 조항조. 앞으로 해도 기러기, 뒤로 해도 기러기.
아, 나를 보면.
야,
아, 기억할 수 있을 거야.
나오겠다.
선배님 이거 무슨 방송이에요?
어? 그러니까 흥, 흥, 흥. 그러니까 하다가 좀 마음에 안 들면 흥 이거 한번 해주면 돼.
아, 네, 아, 그렇게 하면
기가 차거나 뭐 이럴 때.
이 국악을 23년 동안 한 길을 쭉 오다가 트로트로 약간 생각을 좀 방향을 딱 바꿀 때는 엄청난 고민과 내가 정말 선택에 대한 기로에 서 있었을 텐데 어땠어, 준수는?
네. 나는 만약에 트로트를 한다고 했었을 때 내가 과연 저 쟁쟁한 분들과 겨뤘을 때 내가 경쟁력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어렸을 때 이제 소리를 시작하면서 꿨던 꿈이 그런 거였어요. 나는 이렇게 우리의 음악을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데 이걸 어떻게 많은 관객분들과 지금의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한편으로 생각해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무기라고 하는 이 판소리와 이 트로트가 같이 만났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낼 수 있을까? 또 나만의 어떤 매력이 분명 있지 않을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도전하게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정말 팬들이 우리 준수 씨를 사랑할 수밖에 없겠다. 우리 그 현역가왕에서 준수 씨 우리 구윤 씨, 구윤이랑 에피소드 있죠?
있습니다.
이거 방송에 안 나온 이야기인데 이 패자부활전을 딱 했을 때 준수가 나한테 제일 먼저 와서 귓속말로
뭐야?
사랑한대?
선배님.
사랑해요. 선배님.
선배님.
어쨌든 그 녹화장에서는 사실 다 긴장의 연속인 상황이기도 했고 그날 저의 컨디션이 정말 많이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감기로 인해서 이미 한 차례 본무대에서 목소리가 나오지 않았고 노래를 잘 모르는 상황에서 이 노래를 불러야 된다라는 어떤 그 부담과 압박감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든 무대에서는 실수하지 않고 싶은 마음에 선배님께 이게 어떻게 불러요?
맞아.
이거 박자는 어떻게 될까요? 선배님 이거 어떻게 의미 어떻게 될까요? 물어봤는데 너무나 선배님이 차분하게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는 거예요. 같은 경쟁, 어떻게 보면 경쟁 상대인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배님이 너무 친절하게 준수야 이건 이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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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알려주시니까 사실 선배님 때문에 무대 올라갈 수 있었고 그나마 내가 그 노래를 30분 안에 파트를 나눠서 익혀서 올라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던 거예요.
개인된 거야.
여기서 같이 어차피 무대를 꾸며야 되는데 패자부활전을 나 혼자 하는 게 아니거든. 극박한 그 순간에 아이가 막 뛰어가는데 자동차가 아이를 치려 그러면 엄마가 한 손으로 자동차를 든다며.
풀어온 거지.
그 정도의 괴력이 나온다는 거야.
진짜 엄마가 그런다고?
들진 않고
엄마가.
엄마가 차를 든다고?
아니 아빠, 아니
야, 장난하냐?
잡은 다음에 그 아이를 잡은 다음에 등짝 스매싱을 날리겠지.
아빠, 아니 아빠, 아니 근데 아니 내가 엄마라 그랬어?
누가 차로 가라 그랬어?
그래.
엄마라고.
결국에는 네가 떨어졌잖아. 떨어지고 나서 기분이 어땠어?
정말 별로였지.
그러니까 근데
그리고 아침까지 술 먹었어.
아니, 날이 밝더라고. 내 발로 기어갔어 집에.
그러니까
내 발로. 아유 진짜 이 더러운 세상 하면서.
야,
뭐 그게 또 인연이 돼서 준수랑 나랑 더 말을 하지 않아도 더 가까워진 또 애틋한 사연이 또 생긴 거지.
맞아요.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준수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자.
야, 이참에 내가 한마디 할게. 구윤이의 구, 준수의 수 해가지고 구수한 형제로 듀엣 결성 어때?
야, name 좋아.
구수한 형제.
구수한 형제.
근데 나만 구수하지 않냐? 얘 구수한 게 없잖아.
너
그냥 꾼이잖아, 꾼.
비주얼적으로는 완전 프린스인데 목소리 하나만큼은 구수해.
그래. 기회 되면 형이랑 노래 하나 하자.
네.
나도 껴주면 안 돼?
준수 팬클럽 생겼지? 뭐지?
아, 사실 이제 소리를 하면서 생겼던 팬클럽이 이제 준수한 소리.
준수한 소리.
네, 준수한 소리라는.
언제 제일 인기가 많았다고 느끼세요?
퇴근길 하셔요. 가수들이 이제 어떤 공연이나 어떤 방송이 끝나면은 집에 가기 전에 팬들을 만나는 어떤 퇴근길의 현장에서 <gasps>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이
그분들이 오로지 김준수의 팬분들인 거야.
그리고 이제 이런 슬로건이라든지 여러 가지 응원봉이라든지 뭐 다 갖가지 어떤 응원 도구들을 들면서 그때 엄청나게 좀 많이 실감했어요.
팬덤 색깔이 있잖아. 노란색, 뭐 파란색, 빨간색 뭐 했는데 무슨 색?
저는 오방색으로 정했습니다.
오방색.
<laughs>
아, 오방색.
뭔가 한 가지 색으로 정의하기에는 저 스스로도 조금 뭔가 아쉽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러한 어떤 카멜레온 같은 그런 색깔로 많은 관객분들과 소통하고 다가가고 싶다라는 마음에 오방색으로 색깔을 정했습니다.
어울려요.
아, 어울려.
어울려. 준수 씨, 지금 혹시 부모님과 같이 살고 계신가요?
네, 저희 어머님과 같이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어머님과?
네.
그러면 어머님과 둘이서?
아, 제 동생도 있어요. 네, 저의 바로 밑에 있는 동생, 여동생이 있습니다.
동생이라고 하면 여동생. 아, 여동생.
예.
여동생들한테는 어떤 오빠예요?
아주 현실 남매예요.
현실 남매?
예, 맨날 싸우고 사실 머리채만 안 잡았지.
아.
<laughs> 상욕도 하고.
<laughs> 그렇게?
근데 다들 그렇다더라. 어? 응.
이제 부모님과 어렸을 때부터 사실 떨어지는 시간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제가 또 뭐 고향이 또 전라도인데 예고를 진학하면서 또 학교 기숙사 생활, 하숙 생활, 또 대학에 올라와서는 자취 생활을 꽤 오래 했거든요.
네네네.
이제 막 서울에 올라왔을 때는 친구들이 정말 많이 놀렸어요. 나는 이제 그 노래를 서울말로 이제 우리 가요대로 부른다, 정석대로 부른다고 생각하고 노래방에서 마이크를 잡고 모태를 열심히 열창했는데 집중을 못하고 다 웃길래 왜 웃지 했는데 이래서 그랬더라고요. 밥도 잘 먹지 못해 <laughs> 모대 이런 억양에 혼자 살아서 못해 막 약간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모대. 아, 모대.
이 억양을 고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예. 판소리 사설은 다 전라도 사투리로 돼 있어요. 그때야 무엇이 어쩌고 어쨌는지 그랬던 것이었다. 막 약간 이런 게 다 전라도 말로 돼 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너무너무 입에 붙어 있는 거죠, 사실.
그렇지.
예.
처음에 우리 부모님께서는 소리꾼 되는 걸 반대하셨다고 하는데.
아, 맞아요. 뭔가 이 예술이라는 장르를 선택했었을 때 우리 아들을 뒷바라지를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걱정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의 재능을 담임 선생님이 부모님을 설득시켜 주셨어요.
오, 그렇게?
이 친구는 국악에 대한 재능이 정말 있습니다. 국악계에서 큰 인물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아, 진짜 그 선생님 때문에 어떻게 보면 준수 씨의 인생이 바뀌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지.
맞습니다. 예.
나는 고등학교 때 저 이제 실용음악과 가고 싶어가지고
근데 지금 있잖아. 근데 미안한데 준수 씨 부모님 얘기하고 있다가 너네들 얘기하고 있냐?
아니 갑자기 생각이 났으니까.
우리 컨셉은 그런 거야. 뭐. 어머니하고 혹시 길거리를 이렇게 걷거나 밖으로 나갔을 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밖에서 사람들이 김준수를 알아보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어머니의 마음은 엄청 뿌듯하셨겠다.
오늘 또 이 촬영 날 기준으로 했을 때 어버이날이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께 아침에 전화를 드렸어요. 그런데 아버지 너무 나와주셔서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감사 인사를 하고 있는데 이제 어디 아들 때문에 그래서 말도 제대로 못하고 없고 막 <laughs> 이제는 어디서 김준수 아버지라고 다 얘기해가지고 내가 말도 너 때문에 조심하게 된다 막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불편한 거야.
아, 불편한 거야. 맞아, 맞아. 부모님이 결혼하라고 뭐 닥달 안 해요?
아, 결혼이요?
네.
가끔씩 아버지가 또 아버지 동년배 이제 친구분들이라든지
네.
손주 보지, 손주 보고 있으면 있지, 그지?
손주를 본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가끔씩 이제 넌지시 이렇게 여쭤볼 때가 있어요. 물어볼 때가 있는데 아버지한테는 난 지금 연애할 때가 아니다. 난 아직 갈 길이 멀다. 조금 더 일을 열심히 하겠다. 뭐 이렇게 애둘러서 얘기하는데 가야 될 때 되면은 가야겠죠.
아직까지는 그럼 우리 준수 씨 머리에는 연애보다는 일?
지금은 조금 더 저한테는 그게 더
워커홀릭이에요, 그러면?
아, 연애하고 있을 수도 있지.
아, 또 모르지.
방송이라 얘기 안 하고. 아, 우리한테 솔직히 얘기해봐요.
아, 맞아.
아, 이건 안 나가.
이게 안 나가는 거야.
안 나가, 안 나가. 아, 진짜 안 나가.
진짜 안 나가. 다 카메라 다 꺼.
연애?
아, 얘 방송 잘 몰라.
연애?
진짜 안 나간다니까.
여자친구 있냐고요? 여자친구 있냐고요? 여자친구 있냐고요? 사랑하는 분은 저희 팬분들입니다.
아, 그러면 우리 준수한 소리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늘 어딜 갈 때마다 저의 자긍심이자 자부심입니다. 늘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무대 위에서 더 힘차게 힘을 내서 소리할 수 있는 것 같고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 오랫동안 같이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야, 그럼 좋다.
준수 씨가 여자친구가 없다라고 하니까 준수 씨의 이상형을 찾아가는 코너!
밸런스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question을 날리면 오랫동안 시간 끌면 안 돼요. 그냥 머릿속에 생각나는 대로 바로바로 갈 거예요.
아, 그래요?
자, 이상형을 뽑습니다. 연상, 연하!
연상!
연상! 오이고. 자, 긴 머리, 단발!
긴 머리!
긴 머리. 좋습니다. 고양이상, 강아지상?
강아지상!
강아지상! 요리 잘하는 사람? 운전 잘하는 사람?
요리 잘하는 사람.
요리 잘하는 사람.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양치질을 잘 안 해서 입에서 냄새가 나는 사람. 그리고 머리를 잘 안 감아서 정수리에서 냄새가 나는 사람.
굳이 골라야 되는 거죠. 그치? 머리 잘 안 감아서 정수리 냄새 나는 사람.
그래, 그게 나아. 스킨십이 없이는 못 사는 사람, 스킨십을 싫어하는 사람.
아.
이거 중요해요. 말 잘해야 돼요.
야, 근데 저걸 어떻게 선택하냐?
야, 근데 중요한 건 저렇게 살면 안 되지 않냐?
그래.
아, 우리 형들에게 한번 물어보는 것도 괜찮은 거예요.
아니, 잠깐 기다려. 그럼 생각하고 있어.
네.
자, 스킨십 없이 못 사는 사람, 스킨십 절대 금지.
야, 나 스킨십 무조건 해야 돼.
나는 왜 방금 표정은 세상에서 오늘 제일 진지했던 표정이었어.
너무 웃기지 않냐?
와. 아, 진짜 어렵긴 한데, 아, 어쨌든 중간 이런 거 안 되는 거죠.
안 돼요.
없어, 없어, 없어.
그냥 아, 지금 말 잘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
네.
스킨십이 많은 사람, 스킨십 없는 사람.
나 진짜 스킨십 해야 돼. <laughs> 나 진짜 나 안 해. 안 해야 돼. 어떻게 안 해? 나는 뭐 부여잡고 자야 돼. 나는 뭐 부여잡고 자야 돼.
아, 됐다.
여기까지 우리 김준수 씨의 이상형 찾기. 야, 이상형을 찾기보다는 뭔가 다른 여운을 좀 남겨서 좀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말 나온 김에 그러면 정말 내가 원하는 이상형한테 판소리 한 구절로 프로포즈를 한번 한다면, 긴 머리를 가진 강아지상에 볼수록 매력 있는 요리 잘하고 연애도 고수지만 머리 안 감는 정수리에서 정말
아.
스킨십 없고.
냄새가 구수한 냄새가 나는.
낮이.
우리가 조합해봤을 때 지금 연상의 긴 머리, 강아지상의 볼수록 매력 있는 요리 잘하는 연애 고수지만 머리 안 감는 그녀에게 저리 가거라 디테일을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대를 보자 아메도 내 사랑이지만 저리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야, 아.
아니 그러니까 무대 위에서 날아다니는 김준수도 너무 매력적인데 무대 밖의 김준수는 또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사실 우리도 궁금하지만 많은 팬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내가 알기로는 준수는 술도 못 마시지.
맞아요. 잘 못 마셔요. 네. 우선 술을 한 잔 먹으면은 이제 올라와요. 아주 빨개지면서 올라오면서 네, 거기서 술이 더 들어가면 열 꽃이 펴요.
얼굴이 빨개지는구나.
그러면서 창백해지기도 하고 해지거든요.
최근에 나에게 flex한 게 있다.
옷을 되게 좋아해요.
옷 사는 거 좋아해?
옷 사는 거.
준수가 패셔니스타잖아.
그래서 사실 이런 반지,
태가 좋아, 태가.
액세서리 좋아.
아하.
액세서리도 좋아하고 막 그래서 약간 이제 조금 여유가 있거나 시간이 있을 때 옷을 사러 막 구경하러 가고 막 그래요. 예, 쇼핑해요.
쇼핑하는 거.
예.
어디로 가요?
가끔씩 다 다른데요.
네.
뭐 저는 디자이너 옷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디자이너 샵에 가서 막 옷 보고 되게 마음에 든 거 있으면 막 사고.
내 느낌에는 너 그 물어본 거 그거 가실 때 아마 따라가려고.
몇 프로 해줄 거예요?
할인. 아니. 제가 가는 데가 있는데 한번 같이 가시죠. 예.
감사합니다.
자, 이게 준수가 흥친소에 나온다고 하니까 많은 팬분들께서 요청을 좀 보내주셨어. 네. 우리 준수가 몸매가 되게 선이 예쁘잖아.
아, 이뻐.
그래서 이 춤선을 좀 보고 싶어 해. 우리 팬분들께서 요새 되게 귀여운 춤을 좀 많이 추더라고, 준수가. <laughs> 잠깐 봐봐, 봐봐.
Oh my God.
잠깐만. 야,
왜 그러니 준수야 너 진짜.
근데 나는 귀엽게 봤는데 은근 또 섹시해요.
오, 별로, 오.
오. 아니 저거 보면 누가 안 반하겠어.
와. 그럼 봐야지.
한번 우리 준수의 춤을 한번.
그래. 부끄러워졌어요? 부끄러운 건 잠깐이에요.
아니요. 아, 네.
이제 부끄럽지가 않죠? 칠 수 있을 것 같죠?
우리 김준수의 예쁜 춤선을 공개합니다. 박수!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와, 잘한다.
선배님,
와. 야, 야, 씨, 카바레야, 카바레. 야, 카바레야. 야, 동네 아줌마들 집에. 자, 들어와 주세요.
그래, 이제 집에 가자.
아니 잠깐, 너무 부끄러워. 근데 내가 보면 준수는 약간 외부 활동보다 그냥 일정 끝나면 집에만 있는 집돌이 같은 느낌이 좀 들었어.
맞아요. 사실 그래요.
묻진 않았지만.
맞아요. 사실 그래요.
맞아.
사실 그래요.
집에만 있다가 오랜만에 나와서 본인 이야기하니까 기분이 어때?
아, 사실 이런 데서 이렇게 이런 토크쇼 사실 또 제가 나갈 일이 많이 없어요. 또 그런 자리가 많지 않고.
그렇지.
그러니까 오늘 자리가 저한테는 되게 뭔가 속 시원하기도 하면서 또 그러면서 어떤 있었던 일들을 어떤 비하인드를 또 푸는 그런 시간. 그러니까 뭔가 방송이지만 정말 오랜만에 좋은 분들과 만나서 저는 너무나 좋은 귀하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야, 나는 이제 준수가 이렇게 말을 잘하는 걸 상상을 못했는데 오늘 와 보니까 그냥 우리가 그 자리 한번 다 깔아줬는데 준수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를 다 쏟아내고 있는 것 같아서.
아니, 우리가 사전에 알던 그 정보의 준수 씨하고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원래 준수 씨 말수가 적다라고 이야기를 내가 들었는데.
요새 물 지대로 오른 우리 김준수와 함께한 이 흥친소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시간 어땠어요?
우선 저는 여기 오면서 구윤 형님을 만나러 온다는 거에서 되게 즐겁고 또 설레는 마음으로 왔고요. 또 같이 함께했던 선배님, 두 선배님과 또 함께해서 너무나 행복했던 시간이고요. 이 시간이 제 얘기를 할 수 있어서 또 의미도 있었지만 더 흥이 올라서 흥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흥생흥사 다음 흥친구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 야, 정구를 잡는 위로 나타났다.
이게 중학교 때예요?
야, 뿌리고가 그 정도냐?
내가 언제 연예인병 걸린 적이 있어?